아이, 아이고.
아이 뭐야?
아, 미안합니다.
사자 죽였어?
아이템 아이템 넣어주지.
아니 누가 마을에서 저걸.
아, 미안합니다.
진우야?
아니 이런 재앙이. 아니 제가 명훈님이랑 건보 나온 거 한 마리씩 풀어보다가 마을 중앙에서 사자가 나왔어요.
윗집은 위에는 안 건드렸겠지? 위에 상자는?
보상하라!
아니 보상해야죠.
와,
제가 보상하겠습니다.
와, 서넹이
와, 얘 안 그래도 오늘 쉬러 갔는데 오늘 일찍 쉬러 간다 그랬는데 이거 지금
와, 서넹이 어떡해.
보상받는 중.
다시 지어놔야겠지?
어떡해.
조금만 가져갈까?
맞아요. 맞아요.
서넹아 그렇게 됐다. 서넹아 그렇게 됐다.
죄, 죄송합니다.
잠깐만, 상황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 상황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그 저랑 명훈님이랑 보물찾기하고 그 먹은 게 건보밖에 없어서 마을 중앙에서 예, 마을에서 이제 아이씨 명훈님 우리 그냥 이거 건보나 풀어버릴까요 하고 중앙에서 풀었는데 사자가 범람해서 마을을 침범하는 바람에
네. 아, 보물찾기를 했나요? 음.
아니.
아 이런 그 분노를 이제 거기서 퍼센트가 이제 삼 퍼센트 확률인데 이제 이게 나올 줄 모르고 이제 한번 재미로 했는데 이게 나와버렸군.
네.
왜 내가 없, 없을 때만 진짜 나 오늘 오늘 비방 비방에다가 나 진짜 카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자 소리가 들려서 시끄러워서 그냥 마크 껐거든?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아, 뭔 소리지? 사자 터졌나 보다 하고 왔는데 내 집이 터져 있네 이게.
아, 미안합니다.
사자 소리 나서 시끄러워서 껐다는 게 웃기네.
아니 나 방송도 안 보고 있었어가지고 아무도 나 보물찾기를 했구나 오늘. 아 저 불판이 기다려보세요. 저 불판이
타코야끼 스무 알만 주세요.
아 타코야끼 드릴까요? 잠시만요.
저도 스무 알이요.
타코야끼 판이라도 만들어야겠네 다시. 이건 내가 먹었어 심지어 먹어줘.
어 뭐야?
있어.
야 타코야끼 판 뭐야 이거?
타코야끼 슈슈슈슈슈슈슈 이라샤이마세.
뭐야 모르겠어.
타코야키 머신이 또
지금 건축물이 이십 초 만에
아 다시 나간 거예요?
이회진?
이라샤이마세.
와 타코야끼 이게 뭐야?
길.
근데
여기 뭐 반블럭이든 블럭이든 하시고
받은 거 줘야 되나?
아,
요, 여기까지 채워줘야 돼요.
그다음 여기 이거 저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울타리
그
아,
가문비 울타리.
나한테 말해줘. 같이 보자.
비료통 재료가
아, 그래.
아,
골프 같이 치자.
아, 골프 같이 쳐야지.
퇴비통. 아 반블럭.
아니 근데 이거 복구가 됐네. 진짜 복구 복구 복구가 되다니.
반블럭 다섯 개.